김영록 전남도지사가 전국체전 등의 성공 개최를 위해 행사 현장을 꼼꼼히 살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올해 전남 지역 벼 재해보험 가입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우리 동네 복지기동대원으로 참여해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전남도가 해상풍력 전문인력 양성체계 구축에 나섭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는 전국체전과 김대중 평화회의 등 굵직한 행사를 성공적으로 치르기 위해서는 현장 위주의 꼼꼼한 점검이 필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김 지사는 도청 서재필실에서 열린 실국장 정책회의에서 사무실에 앉아 추상적으로 점검하고 대책을 세우는 것은 맞지 않다며 현장에 직접 나가서 실제로 적용되는지 실효성이 있는지 타당한지를 꼼꼼히 살펴 빈틈이 없도록 준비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또 지하 주차장 붕괴와 철근이 빠져있는 일명 순살 아파트 등으로 건축물 부실 공사에 따른 안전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며 여수 지역에도 그런 곳이 있어 전남이 이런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한 만큼 전수조사 등을 통해 도민이 불안에 떨지 않도록 조치하라고 말했습니다. 올해 전남 지역 벼 재해보험 가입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전남 지역의 올해 벼 가입 대상 면적 십사만 팔천 헥타 가운데 십일만 천 헥타가 보험에 가입해 칠십구 퍼센트의 가입률을 보였습니다. 전국 평균 육십일 퍼센트보다 십팔 퍼센트포인트 높습니다. 이 같은 성과는 보험료 농가 부담률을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낮춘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해 전남에서는 육만 오천여 농가가 보험에 가입해 보험금으로 오백사십삼억 원을 받았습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영암 소호면 성재마을에서 우리 동네 복지기동대 일일 기동대원으로 참여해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날 지원활동 대상 가구는 집중호우로 주거환경이 열악해진 두 개 가구로 노후벽지, 장판 교체 작업, 누전 차단기 점검 등 생활의 불편을 해결했습니다. 봉사 현장에는 전남 행복버스도 참여해 치매, 혈압, 혈당 검사 등 다양한 봉사를 펼쳤습니다. 전남 도립국악단은 힐링 공연, 전남 자원봉사센터는 이불빨래 봉사, 전남 소방본부 영암소방서는 생활안전점검 서비스 등 기관별 맞춤형 종합행복봉사로 마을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라도 향토기업인 보해양조와 보해장학회가 전국체전과 전국장애인체전 성공 개최를 위해 체육인재육성장학금 오천만 원을 전남인재평생교육진흥원에 기탁했습니다. 기탁된 장학금은 전국체전에 참가하는 선수들과 전남 체육인재를 위해 사용됩니다. 보해장학회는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학생 사천여 명에게 사십억 원의 장학금을 기탁했습니다. 보해양조도 보해소주 홍보 포스터에 전국체전을 홍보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저소득 청년층을 대상으로 주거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청년 월세 특별지원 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청년 월세 한시 특별지원 사업은 무주택 청년의 주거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것으로 도비 사억 원과 국비를 확보해 최대 이십만 원을 일 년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부모와 별도 거주하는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무주택 청년으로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재산가액 일억 칠백만 원 이하를 충족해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복지로 누리집이나 신청자 본인 주소지 관할 읍면 동사무소에 접수하면 됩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는 칠 일 도청에서 이주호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을 만나 교육개혁 과제를 논의했습니다. 전남도청에서 열린 간담회에서 김영록 전라남도지사는 지역 혁신 중심 대학 지원 체계 추진 방향을 설명하고 선도대학 육성을 위해 국립순천대학교의 글로컬 대학 본지정, 국립의과대학 전남도 신설, 외국인 유학생 지역 특화 비자 개선 등을 건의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주호 부총리는 지역 혁신 중심 대학 지원 체계는 대학과 지역의 동반 성장을 도모하는 범정부 플랫폼이라며 지역 혁신 주체 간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전남도는 해상풍력 전문 인력 양성 체계 구축에 나섰습니다. 도는 전남도 교육청 등과 협력해 기업 맞춤형 교육과정을 개발 운영해 적기에 인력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도는 기능인력 양성체계 구축으로 해상풍력 산업의 기반이 더욱 탄탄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빠르면 오는 구월 중에 전남에서 전국 최초로 초소형 전기 자동차 전용 도로를 시범 운행합니다. 이모빌리티 규제 자유특구의 초소형 전기차 전용 도로 진입 금지 규제 해소를 위한 것으로 운행은 일 년 동안 목포와 무안, 신안 인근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실시합니다. 전남 여수 국가산단에 생분해성 플라스틱 평가 인증 지원센터가 들어섭니다. 친환경 소재 산업인 화이트 바이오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것으로 총 사업비 이백이십오억 원을 들여 이천이십칠 년 완공됩니다. 국내 대표 친환경 소재 인증기관인 한국의류시험연구원이 지원센터 구축 사업을 총괄하고 전남 테크노파크, 한국산업기술시험원, 한국화학연구원 등이 사업에 참여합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남도 도립국악단은 오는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남도소리 울림터 공연장에서 국악으로 인문학 하기 시즌쓰리 당신이 답이다를 공연합니다. 예술을 매개로 문학, 역사, 과학 등 다양한 주제의 강연과 공연을 토크 콘서트로 펼칩니다. 전남도는 개별 바이어 초청 수출 상담회 지원 사업에 참여할 기업을 오는 십팔일까지 모집합니다. 지원 대상은 오는 시월 말까지 바이어 초청이 확정된 수출 중소기업입니다. 선발된 기업은 해외 바이어 국내외 항공료와 교통비, 숙박비, 통역비를 지원합니다. 이어서 전남 도정뉴스 티비방송 안내입니다.